통유탕이라서 젖을 이렇게 잘 돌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하게 되는데, 진짜 돼지족하고 가물치 꼭 먹어야 될지 결론은?
결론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어머니들께서 모유 수유할 때 예전에 이제 돼지족이라든지 가물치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시어머니라든지 또 이제 친정어머니께서 많이 해 오시잖아요.
그렇죠.
음,
출산을 하고 나면 기본적으로 루틴으로 돼지족 고아서 먹어야 우리 며느리가 젖을 잘 불어서 많이 먹인다고 생각하시니까 돼지족을 많이 권장하죠.
음, 음, 음. 그래서 진짜 돼지족하고 가물치 꼭 먹어야 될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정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예.
돼지족이나 뭐 가물치 같은 경우는 이게 단백질이라든지 지방, 비타민, 뭐 영양소가 이렇게 골고루 들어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모유양도 늘려주고 또 출산 후에 뼈라든지 이게 그렇죠.
예, 예. 뼈라든지 체력 보충을 좀 시킨다는 개념으로 많이 고아 먹기도 하고 또 뭐 건강원 이런 데서 많이 부탁해서 끓여서 어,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근데 이런 것들이 결론은
결론은 과유불급이다. 예전에 가난하고 어려웠던 시절에는 이런 것들을 먹어서 기력 보충을 해야 그나마 젖이 좀 불고 분젖을 아이한테 먹일 수 있는데요. 지금은 너무 고열량 음식을 많이 드시기 때문에 유선이 차라리 막혀서 유선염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너무 고열량, 뭐 고칼로리, 고단백질을 섭취하게 되면 젖도 기름지고 탁해지게 되거든요.
그렇죠. 유선을 좀 틔울 수 있는 그런 약재를 넣어서 좀 드시는 것이 그나마 젖이 돌지 않는 분한테는 좋습니다.
통유탕이라서 젖을 이렇게 잘 돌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하게 되는데, 돼지족발 네 개, 통초란 약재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사백 그램 정도 물 네 대에 넣고 세 대가 될 때까지 중불로 가열한다.
외우셨네요.
한 대가 보통 일 점 팔 리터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네, 한 대 정도는 다 졸여서 다 날려보내고 졸여서 먹으란 얘기인데, 거기다 아까 약재,
음. 예. 아까 통초, 두릅나무과의 줄기 이게 하얀 섬유질을 이렇게 말하게 되는데, 이게 맛이 이렇게 달고 담백해서 약간 성질이 좀 차가운 성질이 있습니다.
네네네.
몸에 이제 습을 이렇게 빼주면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순환시키고 소통시키고 하거든요.
그러면 붓기도 조금 빠지면서 유선을 조금 자극시키네요.
예, 붓기도 빠지고 하거든요.
예.
예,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이런 약재들 같은 경우 예전에는 시장이라든지 갔을 때 보게 되면 젖 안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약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었는데, 요즘은 확실히 검증된 제약회사에서 통해서 일단 사셔야 돼요. 예전에 왜 그러냐 그러면 통초가 사실 이제 한국에서 나긴 하는데 그게 아주 소량이 나서 대부분 이게 수입에 의존하게 되거든요.
수입, 예, 예, 예.
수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마두령이라는, 그러니까 마두령이 약재하고 이게 거의 비슷하대요.
음, 마두령이라는 약재가
색깔도 비슷하고 그 형태도 비슷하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마두령이라는 약재가 이게 신장의 독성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몸에 부담이 됩니다.
수입을 하더라도 합법적으로 수입된 정확한 약재를 사서 쓰셔야 된다는 얘기죠.
아니, 요즘에 왜냐하면 이게 제약회사에서 통해서 나오는 약재들은 독성이라든지 혹시 중금속 검사를 다 통과돼야지만, 예,
네. 예. 다 하고 규격품에 넣어서 줬기 때문에 속을 일은 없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렇죠. 일단 특히 어머니들께서 아기를 놓고 나서 그런 이제 젖을 이렇게 돌게 하기 위해서 먹는 거니까 또 엄마가 먹는 게 아이들한테도 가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신경을 쓰셔야 돼요.
아, 젖이 부족하다 싶을 때는 족발에 통유탕을 끓여도 좋은데요. 가물치는 그 젖 돌리는 개념이 아니라 기력 보강이기 때문에요.
어, 그렇죠. 보강이죠.
너무 기력이 떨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굳이 가물치를 끓여 먹는 것은 차라리 처방받아서 먹는 한약이 더 산모 몸에 맞습니다.
음식으로도 이게 모유 수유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노폐물 배출하고 이게 부종에 이렇게 도움이 되는 이게 미역국 같은 거.
도움되는 미역국, <laughs> 미역 자체가 요오드 성분도 있고 그 다음에 붓기도 빠지면서 피를 맑게 해주기 때문에요.
음. 음.
아무래도 젖으로 아이한테 갔을 때 제일 좋은 성분이고 산모의 몸도 건강해지는 그런 음식이죠.
음, 음식이죠.
<laughs> 네네네.
그리고 이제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 같은 경우는 이제 빈혈 예방이라든지 혈액순환에도 좋고요. 아무래도 좋은 오메가쓰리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패류라든지 해조류도 괜찮고 콩 제품도 이게 단백질이라든지 철분 함량이 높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돼요.
그런데 신맛 나는 뭐 주스라든지 밀가루 음식은 산모한테 좋지 않습니다.
음.
산모가 젖에 자신이 없으면 모유를 너무 오래 먹이지 말라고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데요.
음. 아, 먹거리가 진짜.
먹거리를 가리지 않고 엄마가 이것저것 뭐 매운 거, 짠 거, 신 거 다 먹으면 예, 아이가 그 젖을 먹고 배앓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영아 산통한다, 잠을 안 잔다고 오시는데 산모가 음식 관리를 좀 하셔야지 아이의 수명과 그 다음에 성장은 그 영향이 가장 큽니다.
건강식품인데 이게 모유양이 줄어드는 건강식품이 있거든요. 그 대표적인 게 홍삼이나 인삼입니다.
홍삼입니다. 네네. 인삼 자체가 젖을 말려주기 때문에 산모의 약에도 절대 써서는 안 되고요. 홍삼 제품을 계속 드셨던 분이라도 모유수유 중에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제 아기 놓고 나서 산후조리 같은 거 할 때도 어머니 이제 모유수유 하실 겁니까? 안 할 겁니까? 이렇게 여쭤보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약을 처방할 때 그게 들어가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자, 이처럼 어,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게 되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